아, 잠깐만요. 오찬이 와요.
好吧，
아, 못 세웠네.
开始吧。
아, 기마조련이.
听我说，
뭐 이렇게 많어? 뭐야? 잠깐만요. 이거 뭐죠? 여러분, 이거 뭡니까, 이거? 병사가 더블이 됐어요. 어? 문항이 두 개예요? 어? 어이, 이런 버그가 다 처음 봤네, 이거? 야, 이거 뭐야? 이거 뭔가요? 분신, <laughs> 분신. 나 처음 봤어, 이거. 뭐 이런 게 다 있어?
请听我说。
아, 뭐야?
听我说，请等待我的 好消息。
아, 하나 줄어들었군요, 근데. 뭐야. 병사 이거 실화야?
遵命。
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자, 문항. 아, 문항도 둘이에요. <laughs> 아, 자, 미쳤다, 이거.
遵命。
<laughs> 야, 이거 뭐냐, 이거?
请交给我吧。
<laughs> 야, 이거 왜. 아, 이거 뭐지?
冲啊！遵命。
이게 뭐야, 이게?
吃我这招吧！
이 누가 도전해야 돼, 이거? <laughs> 누가 도전해야 되는 거야? 아, 안 되는군요? <laughs> 이게 뭐야? 아니, 나 삼국지 이거 13도 꽤 오래 했는데 이거 처음 봤어요.
遵命。冲啊！明白。
<laughs> 분신술. 야,
吃我这招吧！
야, 버그가 도와주나요, 또? 너무 불쌍했나? <laughs> 참네. 하다 하다 별? <laughs> 아, 이게 약간 건축 중일 때 내가 들어가서 그런가? 약간 겹친 것 같아요, 뭐가? 건축 중일 때 그래서 그런가?
开始吧。